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래소년 코난 보틀캡 피규어 일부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것들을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틀캡 피규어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일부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나머지 피규어들 박스도 하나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부의 첫 시작을 열어줄 피규어는 과연 무엇일까요? 요거. 자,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로보노이드입니다. 로보노이드. 인더스트리아의 작업용 로봇이었죠? 1인승. 지금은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 로보노이드. 이렇게 막 레버를 움직이면은 막 이렇게 막 춤도 추고 막 달리기도 하고, 이 손으로, 이 손힘이 굉장히 강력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손으로 콱 찔러서 문을 뜯어내기도 하고 막 그랬었죠. 작중에서. <laughs> 자, 인더스트리아의 작업용 로봇 로보노이드였습니다. 자, 역시 이 보틀캡 위에는 니폰 애니메이션의 이렇게 이니셜이 프린트되어 있고요. 자, 로보노이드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제가 미래소년 코난에서 가장 좋아했었던 메카 플라잉 머신입니다. 이 반중력 장치로 이렇게 비행을 하는 그런 도토리처럼 생긴 그런 비행물체였었죠. 그 라오 박사랑 라나, 코난이 요 플라잉 머신을 타고 인더스트리아를 탈출하잖아요. 이렇게 왜 가는 도중에 사막에서 그 다이스 선장도 만나고 막 그랬었잖아요. <laughs> 요 플라잉 머신 진짜 코난에서 정말 좋아했었는데, 요런 모습 플라잉 머신. 이 플라잉 머신 요 위에가 이렇게 열려서 라나와 코난이 위로 올라가갖고 이렇게 바깥 경치를 이렇게 막 바라보면서 좋아하던 그런 모습이 떠올려지기도 하네요. 이걸 보니까. <laughs> 이게 참 작중에서는 굉장히 좋아했었던 메카인데 이게 보틀캡 피규어라 뭐 퀄리티가 <laughs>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그럭저럭. <laughs> 어쨌거나 저는 미래소년 코난에서 가장 좋아했었던 메카였다는 거, 플라잉 머신. 자, 플라잉 머신은 이런 모습이었고요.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자, 이번에는 인더스트리아의 전투 비행정 팔코가 나와주었네요. 팔코, 마치 나방처럼 생긴 그런 전투 비행정이었죠. 팔코. 팔코는 이런 모습. 뒤에 프로펠러가 이렇게 달려있고요. 자, 밑에는 이렇게 여기가 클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도요. 캐노피 부분도. 자, 팔코 이런 쭉 <laughs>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 자, 팔코. 이렇게 보틀캡 피규어라 이렇게 디테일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laughs> 자, 팔코. 인더스트리아의 전투비행정 팔코는 이런 모습이었고요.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자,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기간트입니다. 그 인더스트리아의 끝판왕 거대 비행체였었죠. 공중요새에 가까운 메카였습니다. 자, 이 기간트는 세계를 멸망 직전으로 몰고 갔었던 핵무기를 능가하는 초자력 병기였죠. 그런데 이 기간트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태양 에너지의 힘이 필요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최종 보스 게레프카가 이 기간트를 움직이기 위해서 그토록 라오 박사를 찾으려고 했었던 거죠. 기간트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기간트 역시 이렇게 나방을 닮은 디자인의 거대 비행체였습니다. 자, 아래는 이 보틀캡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이런 기간트의 모습. 자, 그럼 저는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이번에도 또 팔코가 나와줬네요. 팔코 피규어. 자, 인더스트리아의 전투비행정 팔코. 자, 이게 앞서 보여드린 팔코와 다른 점이 뭐냐면 이 프로펠러를 자세히 봐주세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프로펠러가. 자, 앞서 본 팔코는 이렇게 프로펠러 고정되어 있습니다. 요게 차이점이에요. <laughs> 얘는 고정된 프로펠러고 이 팔코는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있는 팔코. 딱 요거 차이점이네요. <laughs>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붕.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아, 이번에도 코난이네요. 자, 이번에는 코난 피규어, 코난 흉상 피규어네요. 가만있어봐. 어떤 게 그럼 시크릿이지? 이게 가장 일부 가장 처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흉상이랑 비슷한 건데요. 제가 앞서 보여드린 코난 피규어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일부, 매뉴얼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 이 입을 벌리고 있는 게 노멀 버전이네요. 아, 그렇구나. 이게 시크릿이었어요. 일부 가장 처음에 보여드린 이 코난 흉상 피규어가 요게 시크릿이었네요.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시크릿이었네요. 아, 그거 깜빡했네. 아, 그거를 제가 좀 몰랐었네요. 자, 이 입을 다물고 있는 코난 피규어가 시크릿이었습니다. 요게 시크릿이고, 자, 요게 입을 벌리고 있는 코난 피규어가 노멀 버전이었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요게 노멀 버전 코난 버스트, 아, 그 뭐지? 요게 노멀 버전 코난의 이렇게 흉상 모습. 자, 요게 시크릿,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시크릿이었네요. 이런 차이가 있었군요. 자, 그러면은 다음 피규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아, 라나. 자, 이번에는 라나 피규어가 나와줬네요. 이 어깨에는 티키라는 갈매기입니다. 라나 피규어 이렇게 생겼고요. 어깨에는 이렇게 티키, 갈매기도 이렇게 얹어져 있고요. 자, 이게 1부에서 봤었던 거랑 다른 점이 뭐냐면요. 이게 티키라는 갈매기인데요. 자, 1부에서 봤었던 라나 피규어는 이렇게 어깨에 갈매기 티키가 없었다면은, 자, 이 시크릿 라나 피규어에는 이렇게 티키라는 갈매기가 어깨에 이렇게 얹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갈매기가 하나 더 들어감으로써 좀 더 <laughs> 멋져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laughs> 자, 요게 시크릿 라나. 티키라는 갈매기가 어깨에 얹어져 있는 시크릿 라나 피규어였습니다. 요것은 노멀 라나. 갈매기가 있고 없고 차이예요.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또 나와줄까요? 아, 이거. 자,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불시착한 우주선입니다. 불시착한 우주선. 미래소년 코난 그 가장 초반에 이렇게 인트로 영상을 보시면 설명이 쭉 나오잖아요. 그 대변동 당시 지구를 탈출하는 사람들이 이 우주선에 탔었는데 탈출이 좀 어떻게 잘못돼갖고 이 우주선이 어디론가 이렇게 불시착을 하게 되죠. 그 불시착한 곳이 남겨진 섬이라는 곳이었는데요. 그 남겨진 섬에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렇게 정착을 하면서 살게 되죠. 그 남겨진 섬에서 코난도 이렇게 태어나게 되고 말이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벽돌로 이렇게 입구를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코난과 코난 할아버지가 이렇게 살고 그랬었죠. 애니 초반에 보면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어쨌거나 이 불시착한 우주선이었습니다. 이것도 시크릿이었어요. 불시착한 우주선. 자, 그럼 저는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자, 이번 피규어도 거대 비행요새 기간트입니다. 태양 에너지가 있어야 움직일 수 있는 그 무시무시한 힘을 자랑하는 기간트. 자, 앞서 보여드린 기간트와 다른 점이 무엇이냐? 자, 얘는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밑에 보면 이렇게 클리어 봉으로 이렇게 이 기간트가 공중에 떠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돼 있죠? 얘는 플라잉 버전 기간트. 자, 앞서 보여드린 기간트는 여기 잘 나오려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랜딩 기어가 나와서 이렇게 착륙하고 있는 기간트의 모습입니다. 자, 요거는 착륙하고 있는 기간트의 모습. 그러니까 요게 이 플라잉 버전이 시크릿이에요. 시크릿은 이렇게 플라잉 모드로 되어 있는 기간트. 요게 시크릿이었습니다. 시크릿 기간트의 모습이었어요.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피규어는 어떤 게 나와줄까요? 자, 마지막으로 보실 피규어는요, 이렇게 다이스 선장이 탑승하고 있는 그 인더스트리아의 작업용 로봇 로보노이드입니다. 다이스 선장 버전 로보노이드. 요것도 시크릿이었어요. 요거는 조금 제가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요게 조금 프리미엄이 붙었더라고요. 자, 먼저 보여드린 로보노이드는 이렇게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 로보노이드였었다면 시크릿은 이렇게 다이스 선장이 탑승하고 있죠. 다이스 선장이 탑승한 로보노이드였습니다. 자, 이렇게 미래소년 코난 전 20종을 모두 살펴보았네요. 이거 정말 다 소개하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